41차 역대상 13장 다윗이 천부장과 백부장 곧 모든 지휘관과 더불어 인논하고다윗이 이스라엘의 온 회중에게 이르되 만일 너희가 좋게 여기고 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면 우리가 이스라엘 온 땅에 남아있는 우리 형제와 또 초원이 딸린 성읍에 사는 제사장과 레위 사람에게 전령을 보내 그들을 우리에게로 모이게 하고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교회를 우리에게로 옮겨오자. 사울때에는 우리가 교회 앞에서 묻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며 묻 백성의 눈이 이 일을 좋게 여김으로 온 회중이 그대로 행하겠다 한지라. 이에 다윗이 애굽의 시홀 시내에서부터 하반 어기까지 온 이스라엘을 불러 모으고 기란 여아림에서부터 하나님의 괴를 메어오고자 할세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거느리고바알라곧 유다에 속한 기란 여아림에 올라가서 여와 호 하나님의 괴를 메어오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두 그룹 사이에 계심으로 그러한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았더라. 하나님의 괴를 새 술에 싣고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우사와 아이오는 수레를 몰며 다윗과 이스라엘 온 무리는 하나님 앞에서 힘을 다하여 뛰놀며 노래하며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재금과 나팔로 연주하니라. 기돈의 타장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우사가 손을 펴서 괴를 붙들었더니 우사가 손을 펴서 괴를 붙들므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치심에 그가 거기 하나님 앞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우사의 몸을 찢으셨으므로 다윗이 노하여 그의 곳을 베레스 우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그날에 다윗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이르되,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괴를 내 곳으로 오게 하리오 하고 다윗이 괴를 옮겨 자기가 있는 다윗성으로 메어 드리지 못하고, 그 대신 가들 사람 오벳의 도의 집으로 메어 가니라. 하나님의 괴가 오벳의 돔의 집에서 그의 가족과 함께 석 달을, 있으니라 여호와께서 오베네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내리셨더라. 14장 두로왕 시람이 다윗에게 사신들과 백향목과 석수와 목수를 보내 그의 궁전을 건축하게 하였더라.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신 줄을 깨달았으니, 이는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의 나라가 높이 들림을 받았음을 알미였더라. 다윗이 예루살렘에서 또 아내들을 맞아 다윗이 다시 아들들과 딸들을 낳았으니 예루살렘에서 낳은 아들들의 이름은 산무아와 소밥과 나당과 설로몬과 이팔과 엘리수아와 엘벨렛과 노가와 네벳과 야비아와 엘리사마와 부엘리아타와 엘리벨렛이었더라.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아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함을, 블레의 사람들이 듣고 모든 블레의 사람들이 다윗을 찾으러 올라오매 다윗이 듣고 대항하러 나갔으나, 블레의 사람들이 이미 이르러 르바인 골짜기로 쳐들어온지라. 다윗이 하나님께 물어 이르되, "내가 불러진 사람들을 치러 올라가리이까, 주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올라가라, 내가 그들을 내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이에 무리가 발불안심으로 올라갔더니, 다윗이 거기서 그들을 치고 다윗이 이르되, 하나님이 물을 쪼금같이내 손으로 내 대적을 흩 뜨셨다 하므로 그곳 이름을 발브라심이라 부르니라. 불레세 사람이 그들의 우상을 그곳에 버렸으므로 다윗시 명령하여 불에 사르니라. 불레세 사람들이 다시 골짜기를 침범한지라. 다윗이또 하나님께 묻자운데 하나님이 이러시되 마주 올라가지 말고 그를 그들 뒤로 돌아 뽕나무 숲을 맞은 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나가서 싸우라 너보다 하나님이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이에 다윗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쳐서 기브온에서부터 게셀까지 이르렀더니 다윗의 명성이 온세상에 퍼졌고 여호와께서 모든 이방 민족으로 를 두려워하게 하셨더라. 15장 다윗이 다윗성에서 자기를 위하여 궁전을 세우고 또 하나님의 궤를 둘 곳을 마련하고 그것을 위하여 장막을 치고 다윗이 이르되 레위 사람 외에는 하나님의 궤를 맬수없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택하사 여호와의 궤를 메고 영원히 그를 섬기게 하셨음이라고 다윗이 이스라엘 온 무리를 예루살렘으로 모으고 여호와의 괴를 그 말하는 곳으로 매어 올리고자 하여 다윗이 아론 자손과 레이 사람을 모으니 그핫 자손 중에 지도자 우리 엘과 그의 형제가 백이십 명이요. 브라리 자손 중에 지도자 아사야와 그의 형제가 이백이십 명이요. 게르솜 자손 중에 지도자 요 엘과 그의 형제가 백삼십 명이요. 엘린 사반 자손 중에 지도자 스마야와 그의 형제가 이백 명이요. 헤브론 자손 중에 지도자 엘리엘과 그의 형제가 80명이오. 우시엘 자손 중에 지도자 암미나답과 그의 형제가 112명이라. 다윗이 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다를 부르고 또 레위 사람, 우리엘과 아사야와 요엘과 스마야와 엘리엘과 암미나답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의 지도자이니 너희와 너희 형제는 몸을 성결하게 하고 내가 말하는 곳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올리라. 전에는 너희가 매지 아니하였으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니 이는 우리가 규례대로 그에게 구하지 아니하였음이라 하니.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사람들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괴를 메고 올라가려 하여 몸을 성결하게 하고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명령한 대로 레위자손이 태에 하나님의 괴를 꿰어 어깨에 매니라. 다윗이 레위사람의 어른들에게 명령하여 그의 형제들을 노래하는 자들로 세우고 비파와 소금과 재금 등의 악기를 올려서 즐거운 소리를 크게 내라하며 레위사람이 요엘의 아들, 헤만과 그의 형제 중 베레야의 아들, 아삽과 그의 형제, 무라리 자손 중에 구사야의 아들, 에단을 세우고, 그 다음으로 그들의 형제, 스가랴와 벤과 야시엘과 스미라 못과 여히엘과 운니와 엘리압과분나야와 마세야와 마띠디야와 엘리블레후와 밍네야와 문지기 오베네돈과 여희엘을 세우니 노래하는 자해방과 아삽과 에다는 노체금을 크게 치는 자요 스가리아와 아시엘과 스미라봇과 여히엘과 운니와 엘리압과 마세야와 분하야는 비파를 타서 알라못에 맞추는 자요 마티리아와 엘리블레후와 믹네야와 오베네돈과 여이엘과 아사시아는 수금을 타서 여덟째 음을 음에 을음 맞추어 인도하는 자요. 레위사람의 지도자 그나냐는 노래에 익숙함으로 노래를 인도하는 자요. 베레가와 엘가나는 귀의 앞에서 문을 지키는 자요. 제사장 스바냐와 요사밭과 느다넬과 아미세와 스가랴와 부나야와 엘리에셀은 하나님의 궤 앞에서 나팔을 보는 자요 오0 에돔과 여히야는 궤 앞에서 문을 지키는 자이더라. 이에 다윗과 이스라엘 장로들과 천부장들이 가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즐거이 메고 오벳 에돔의 집에서 올라왔는데, 하나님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는 레위 사람을 도우셨으므로. 무리가 수송아지 일곱 마리와 순양 일곱 마리로 제사를 드렸더라 다윗과 및 괴를 맨 레위 사람과 노래하는 자와 그의 우두머리 그나냐와 모든 노래하는 자도 다 세마포 겉옷을 입었으며 다윗은 또 배의 옷을 입었고 이스라엘 무리는 크게 부르며 뿔 나팔과 나팔을 불며 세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힘있게 타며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어 올렸더라. 여호와의 언약궤가 다윗 성으로 들어올 때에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 왕이 춤추며 뛰 노는 것을 보고 그 마음에 업신여겼더라. 1 6장 하나님의 괴를 메고 들어가서 다윗이 그것을 위하여 친 장막 가운데에 두고 번제와 화목제를 하나님께 드리니라. 다윗이 번제와 하목제 드리기를 마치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이사의 무리 중 남녀를 막론하고각 사람에게 떡한 덩이와 야자 열매로 만든 과자와 건포도로 만든 과자 하나씩을 나누어 주었더라. 또 레위 사람을 세워 여호와의 귀에 앞에서 섬기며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칭송하고 감사하며 찬양하게 하였으니 아삽은 우두머리요 그 다음은 세가랴와 여히엘과 세미라못과 여히엘과 마 이디아와 엘리압과 분야야와 오벳 에돈과 여일이라 비퍼와 소금을 타고 아삽은 재금을 힘있게 치고 제사장 분야야와 야하시엘은 항상 하나님의 원약계 앞에서 나팔을 보니라 그 날에 다윗이 아삽과 그의 형제를 세워 먼저 여호와께 감사하게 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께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불러아래며 그가 행하신 일을 만민 중에 알릴 지어다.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고 그의 모든 이 기사를 전할 지어다.그의 성호를 자랑하라.여호와를 구하는 자마다 마음이 즐거울지로다.여호와 그의 능력을 구할 지어다.항상 그의 얼굴을 찾을 지어다.그의 종 이스라엘의 후손 고 택하신 야곱의 자손너희는 그의 행하신 기사와 그의 이적과 그의 입의 법도를 기억할지어다. 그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라 그의 법도가 온 땅에 도다. 너희는 그의 언약 곧 천대에 명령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할지어다. 이것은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이며 이삭에게 하신 맹세이며 이는 야곱에게 세우신 율례 곧 이스라엘에게 하신 영원한 언약이라. 이르시기를 내가 가나안 땅을 내게 주어 너희 기업의 지경이 되게 하리라 하셨도다. 그때 너희 사람 수가 적어서 보잘 것 없으며 그 땅에 개기되어 이 민족에게서 저 민족에게로 이 나라에서 다른 백성에게로 유랑하였도다. 여호와께서는 사람이 그들을 해하기를 용납하지 아니하시고 그들 때문에 왕들을 꾸지죠 이르시기를 나의 기름 부은 자에게 손을 대지 말며 나의 선지자를 해하지 말라 하셨도다. 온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하며 그의 구원은 날마다 선포할지어다. 그의 영광을 모든 민족 중에 그의 기이한 행적을 만민 중에 선포할지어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극진히 찬양할 것이오. 모든 신보다 경외할 것이며, 만국의 모든 신은 헛것이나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도다. 존귀와 위엄이 그의 앞에 있으며 능력과 즐거움이 그의 처소에 도다 여러 나라의 종족들아, 영광과 권능을 여와께 호 돌릴지어다. 여와께 돌릴지어다. 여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재물을 들고 그 앞에 들어갈지어다. 아름답고 거룩한 것으로 여와께 호 경배할지어다. 온 땅이여 그 앞에서 떨지어다. 세계가 굳게 서고 흔들리지 아니하는도다. 하늘은 기뻐하고 땅은 즐거워하며 모든 나라 중에서는 이르기를 여와께서 호 통치하신다 할지로다. 과다와 거긴 충만한 것이 외치며 밭과 그 가운데 모든 것은 즐거워할지로다. 그리 할 때에 숲속의 나무들이 여호와 앞에서 즐거이 노래하리니 주께서 땅을 심판하러 오실 것이 미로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구원하여 왕국 가운데서 건져내시고 모사 우리로 주의 거룩한 이름을 감사하며 주의 영광을 드높이게 하소서 할지어다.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영원부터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함의 모든 백성이 야멘하고 여호와를 찬양하였더라. 다위시 아삽과 그의 형제를 여와의 호 언약괴 앞에 있게 하며 항상 그괴 앞에서 섬기게 하되 날마다 그 일대로 하게 하였고 오벳에돔과 그의 형제 68명과 여두둔의 아들 오벳에돔과 호사를 문지기로 삼았고 제사장 사독과 그의 형제 제사장들에게 기본 산당에서 여호와의 성막 앞에 모시게 하여 항상 아침 저녁으로 번제단 위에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되 여호와의 율법에 기록하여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준행하게 하였고 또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심으로 그들과 함께 해망과 여도둔과 그리고 택함을 받아 지명된 나머지 사람을 세워 감사하게 하였고 또 그들과 함께 해망과 여도둔을 세워 아 팔과 제금 들과 하나님 을찬 송하 는악 기로 소리 를크게 내게 하였 고, 또여도두의 아들 에게 문을 지키 게하였 더라. 이에 백성 은 각각 그집 으로 돌 아가고, 다윗 도 자기 집을 위하 여 축복 하 려고 돌아갔 더라. 17 장, 다윗이 그의 궁전에 거주할 때, 다윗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나는 백향목 궁에 거주하거늘, 여호와의 언약계는 휘장 아래에 있도다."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바를 모두 행하소서." 그 밤에 하나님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이러시되, 가서 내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내가 거할 집을 건축하지 말라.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올라오게 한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이 장막과 저 장막에 있으며 이 성막과 저 성막에 있었나니 이스라엘 무리와 더불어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사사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내 백향목 집을 건축하지 아니 하연드냐고? 말하였느냐 하고 또한 내종다이 네 세게 이처럼 말하라 망군네 여호와께서 이처럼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떼를 따라다니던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 모든 대적을 내 앞에서 멸하였쓴즉 세상에서 존귀한 자들의 이름 같은 이름을 내게 만들어 주리라 내가 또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들을 심고 그들이 그곳에 거주하면, 거주하면서 면 다시는 옮겨가지 아니하게 하며 악한 사람들에게 전과 같이 그들을 해치지 못하게 하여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지 아니하게 하고 또내 모든 대적으로 내게 복종하게 하리라. 또 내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한 왕조를 세울지라 내 생명의 연한이 차서 내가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면 내가 내 뒤에 내씨곧내 아들 중 하나를 세우고 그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니 그는 나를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나의 아들이 되리니. 나의 인자를 그에게서 빼앗지 아니하기를, 내가 내 전에 있던 자에게서 빼앗은과 같이 하지 아니할 것이며, 내가 영원히 그를 내 집과 내 나라 를 세우리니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나더니 이 모든 말씀과 이 모든 계시대로 다윗에게 전하니라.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는 누구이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에게 이에 이르게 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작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대하여 먼장래까지 말씀하셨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를 존귀한 자들 같이 여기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영에 대하여 이다윗이 다시 죽게 무슨 말을 하오리까 주께서는 주의 종을 아시나이다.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을 위하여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일을 행하사 이 모든 큰일을 알게 하셨나이다.여호와여 우리 귀로 들은 대로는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외에는 하나님이 없나이다.땅에 어느 한 나라가 주의 백성 이스라엘과 같으리이까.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구속하시려고 나가사 크고 두려운 일로 말미암아 이름을 얻으시고 애굽에서 구속하신 자기 백성 앞에서 모든 민족을 쫓아 내셨사오며 주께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영원히 주의 백성으로 삼으셨사오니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여와여 이제 주의 종과 그의 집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며 말씀하신 대로 행하사. 견고, 견고하게 하시고 사람에게 영원히 주의 이름을 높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곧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시라 하게 하시며 주의종 다윗의 왕조가 주 앞에서 견고히 서게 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종을 위하여 왕조를 세우실 것을 이미 듣게 하셨으므로 주의종이 주 앞에서 이 기도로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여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이 좋은 것으로 주의 종에게 허락하시고, 이제 주께서 종의 왕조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두시기를 기뻐하시나이다. 여와여 주께서 복을 주셨사오니, 이 복을 영원히 누리리다 하니라. 아멘.